안녕하세요. 2019년 4월 5일 금요일. 오늘은 우정의 날. 좋은아침 함께하는 3분 공감. 아침의 문을 열어봅니다. 강원도의 큰 산불로 인해서 피해가 커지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. 불길이 빨리 잡혀서 더 이상 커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주변이 온통 꽃으로 화려합니다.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봄꽃들과 친구 되어서 마음껏 즐기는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. 나로 인해 상처를 주기보다는 나로 인해 기쁨을 줄 수 있고 나로 인해 모든 이가 행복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소중한 인연으로 즐겁고 행복한 금요일 되시기를 응원할게요. 여러분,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조금씩 놓아주기입니다. 우리는 대부분 가족들 앞에서 너무 쉽게 화를 냅니다. 남들 앞에서는 침 한번 꿀꺽 삼키고 참을 수도 있는 문제를 가족이라는 이유로 못 참는 일이 얼마나 많은가요? 서로 허물없다는 이유 때문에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되는 편한 관계라는 핑계로 발가벗은 감정을 폭발시키는 경우가 얼마나 흔한가요? 하지만 그 어떤 경우라도 뜨거운 불은 화살을 남기게 마련입니다. 불을 지른 쪽은 멀쩡할 수 있지만 불길에 휩싸인 쪽은 크건 작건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. 게다가 불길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입은 화상이야말로 오래오래 흉한 자국으로 남게 됩니다.
내 곁에 가까이 있어서 나 때문에 가장 다치기 쉬운 사람들. 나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화상 자국을 가족들에게 남겨왔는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가장 가까운 이에게 함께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랑한 이의 가슴에 남긴 그 많은 상처들을 이제는 보듬어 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나로 인해 상처를 주기보다는 나로 인해 기쁨을 줄 수 있고 나로 인해 모든 이가 행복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. 참으로 소중하기에 조금씩 놓아주어야겠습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나레이션 이온겸이었습니다.